강릉에서 꼭 가보길 추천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강릉 동해 기정떡 카스테라 버무리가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강원도 강릉시 교동 강장로 이십구 동해 기정 본점입니다. 제품이 나오는 시간은 오전 공아홉 시부터 가능합니다. 내륙 쪽에 있는 동해 기정떡. 주차장도 넓어서 차로 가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기정떡 종류는 위쪽 화면에서 고를 수 있는데요. 우린 일정상 당일이라 먹어야 할 것 같아서 기정떡은 포기하고 버무리를 구입했습니다. 버무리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카스테라, 인절미, 팥. 이 중에서 카스테라 버무리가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버무리 삼 종류를 포장해 갈 거라 주문해 놓고요. 금방 포장된 동해 기정떡 버무리 총 세 가지 종류입니다. 확실히 부드럽고 에스엔에스 최고의 인기 메뉴입니다. 동해 기정 카스테라 버무리 정말 맛있어요. 각종 고물을 묻힌 버무리 기정떡입니다. 기정떡과 보슬보슬하고 달콤한 카스테라가 가루를 버무려 놓은 특유의 달콤한 맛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 최고의 맛집 동해 기정떡 카스테라 버무리 동해 기정떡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강릉 맛집 강릉 김밥 본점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 최고의 김밥 맛집으로 유명한 강릉 김밥 본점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유명해서 그런지 따로 웨이팅 장소가 따로 있더라고요. 출입문 위쪽에 주문번호 리스트가 떠서 주문하고 편하고 기다리기도 좋더라고요. 여기가 찐 강릉김밥 본점입니다. 에스엔에스 최고의 인기 메뉴는 매운 돈가스 김밥입니다. 다음은 불참치 김밥입니다. 강릉시 용지로 백이십일 번지입니다. 매운 돈가스보다 불참치 김밥이 더 매콤합니다. 엄청 특별한 맛이라기보단 원래 아는 맛으로 맛있게 매운 김밥 맛입니다. 매운 돈가스 김밥은 돈가스가 바삭하고 좋았어요. 돈가스의 바삭함과 매콤한 소스, 아삭하게 씹히는 식감, 찐 김밥 맛이었습니다. 단순한 에스엔에스 맛집이 아니었어요. 한 입 먹고 눈이 땡그래지고 너무 맛있었어요. 에스엔에스 인기 메뉴 매운 돈가스 김밥입니다.
일반 돈가스 김밥과는 조금 다르게 매운 소스가 듬뿍 들어있었고요. 흔히 생각하는 매운 치즈 돈가스 맛입니다. 돈가스와 매운 소스가 듬뿍 들어있었어요. 불참치 김밥 맛은 조금 더 고추참치보다 더 매콤한 맛을 추가한 느낌입니다. 에스엔에스 맛집 강릉김밥 맛집으로 유명한 강릉김밥 리뷰였습니다. 강원도 강릉 사천카페 깔라마리입니다. 강릉시 사천면 산대월길 삼백이십칠 다시 구, 영업시간은 열 시부터 십구 시 삼십 분까지고요. 카페 이름도 특이해서 찾아보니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상 카페입니다. 에스엔에스 가장 인기 커피 메뉴는 오징어 땅콩 라떼입니다.
어, 저희 오징어 땅콩 라떼는 어, 저희 깔라마리라는 의미가 이태리어로 오징어를 의미하는데 그거에 맞게 그 대중적인 과자 오징어 땅콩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땅콩 크림 라떼 저희 시그니처 음료입니다.
뻔히 살고. 니도 시키고, 니 먹고 싶은 거 시켜.
분위기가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고요. 길 건너에 동해바다가 한눈에 보여서 너무너무 좋아요.
에스엔에스 오징어 땅콩 라떼입니다. 오징어 땅콩 라떼는 땅콩 크림에 에스프레소가 들어가 있어요. 오징어 땅콩 과자가 올라가 있는 게 신기했습니다. 오징어 땅콩 라떼 한 입만 먹어봤는데요. 땅콩 크림 맛에 커피 맛이 싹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거품의 질감도 단맛도 딱 좋은 오징어 땅콩 라떼, 믿을 수 있는 아주 달콤한 맛이었습니다. 강릉시 강릉대로 사백사십오 다시 일 번지 장칼국수집 에스엔에스 맛집입니다. 강릉 금촌 칼국수는 칼국수 삼 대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에스엔에스 맛집이라 소문나서 젊은 층들이 글을 보고 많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깨가 많이 뿌려져 있고요. 계란이 풀어져 있더라고요. 맵고 칼칼한 라면 맛에 가깝고 칼칼하고 독특한 맛집이었습니다.